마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오케이. 아, 친척 어른들한테 용돈도 두둑히 받았고. 아, 신난다. 이제 이걸로 뭐하지? <laughs> 얘, 진이야, 너 이번에 용돈 두둑히 받았지? 아, 엄마 어떻게 알았어요? 지금 내가 한 말 문 밖에서 들었죠? 엄마는 원래 다 아는 거야. 그건 그렇고 이제 너도 용돈도 받고 이번엔 더 많이 받았을 테니까 이제 교회 헌금은 엄마 돈 말고 네 돈으로 해. 네? 뭐라고요? 난 할 말 했으니까 간다. 그리고 헌금 봉투에 예쁘게 담아서 그렇게 헌금 드려야 돼. 알았지? 아, 엄마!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 말이에요. 아, 어떡하지?
어? 야, 우리 마트 가자, 진이야.
마, 마트?
고고. 응.
하, 이거 보자. 이 과자 하나 먹으면 음료수도 먹고 싶을 거고. 아, 그럼 또 이 과자가 짜니까 단 것도 먹고 싶을 테고. 그러면 또 짠 거. 아, 단짠단짠 먹다가 느끼하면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되는데. 아, 그럼 이게 다 얼마야? 이게 뭐...
야, 너 뭐 안 사? 다이어트 해?
아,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내가 뭐 사먹기도 빠듯한 용돈인데 여기서 또 떼서 헌금을 하라고? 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딨냐고. 너무해, 진짜. 엄마 너무해. 아, 결국 엄마 등살에 못 이겨서 내 돈 들고 오긴 했는데. 아, 뭔가 아까운 마음이 든단 말이지.
야, 뭐해? 헌금 안 하고.
아, 좀 하려고.
나 먼저 간다.
어. 아, 근데 내가 이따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마셔야 되고 시럽도 추가해야 되는데. 아, 하나님, 전 돈 없는 거 아시잖아요. 저 이천 원만 뺄게요. 아, 깜짝아. 아, 목사님, 왜 놀래키고 그러세요?
어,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진이 자매 지금 도둑질 한 건가요?
아니에요, 목사님. 그런 게 아니라요. 사실 저희 엄마가 제 용돈으로 이제 헌금을 하라고 하셔서 헌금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제 돈이 아까운 마음이 들어가지고. 근데 제가 잘못된 거예요? 어, 제가 마귀 씨인 걸까요, 목사님?
혹시 요즘 마귀에 씌었다는 생각이 드나요?
아, 목사님한테 뭔 말을 못하겠어요.
어, 혹시 제가 부담을 드렸나요?
아, 아니요, 목사님. 제 고민을 좀 해결해 주세요.
음, 진이 자매에게 마침 좋은 얘기가 있어요. 들려드릴게요.
아, 우리 성도들에게 헌금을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는지 이 말을 꼭 해야겠다. 여러분, 마게도냐의 회원들은 궁핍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도 헌금을 감사함으로 넘치도록 하십시오. 씨를 열심히 많이 뿌리면 많이 거두게 되고 적게 뿌리면 적게 거두게 되는 원리처럼 헌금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하되 아까워하거나 억지로 하거나 하지 마십시오. 적게 뿌리는 사람은 적게 거두고 많이 뿌리는 자는 많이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쁨으로 드리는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헌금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해요. 헌금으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이곳 저곳에 그리고 세계 여러 곳에 어, 복음의 사역지를 돕기도 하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데 헌금이 쓰여진답니다.
음.
우리가 준비한 헌금을 통해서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귀한 일에 나의 작은 헌금이 쓰인다면 어, 얼마나 감사한 일이 아닐까요?
아, 이제까지 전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목사님.
그러니까 아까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헌금을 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로 채워주실 거예요.
아, 목사님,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제가 백 퍼센트 다 이해할 순 없겠지만 억지로 하고 아까워서 벌벌 떨면서 헌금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정성껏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을 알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더 노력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목사님.
잠깐만. 그런데 제 말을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했나요?
아, 아니요. 그건 아닌데 제가 좀 바빠서 이만 가보...
아니 잠깐만, 진희자매. 칠십오 퍼센트 정도 이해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앉아보세요. 이 헌금은 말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목사님, 저 목사님, 목사님 화이팅!
헌금은 자, 헌, 헌금은 자, 진희자매 잠깐만.
화이팅!
헌, 헌금은 우리가 아,
목사님 화이팅! 마블리들, 오늘 영상도 다들 잘 봤지? 그럼 오늘도 나와 함께 그림 큐티를 완성해보자. 오늘은 헌금을 내는 마블리들 자신을 그려보고 내가 주는 질문에도 대답해보자. 첫 번째, 헌금을 드릴 때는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할까? 두 번째, 오늘 영상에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헌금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나와 있지? 세 번째, 오늘 영상을 보고 마블리들이 느낀 점을 한번 적어보자. 마블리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 안녕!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마블타임즈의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오른쪽에 채널 마크를 눌러서 구독해주시면 저희의 더 많은 영상과 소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